그들은 걱정을 가장한 참견만 하고 그들은 절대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지도 당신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도 않아요. 듣는 순간 자리를 뜨고 싶은 말이 있어요. 대학은 어디 붙었어? 취직은 했어? 결혼은 언제 하려고? 아이는 언제 가지게? 바로 별로 말해주고 싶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참견당할 때예요. 나는 이 주제를 내 마음속 서랍장에 넣어서 꼭꼭 숨겨놓고 싶은데 상대방은 굳이 억지로 그 서랍장을 열어보고 싶어 하죠. 특히 한국 문화 특성상 나보다 윗사람인 경우 이런 질문을 더욱 쉽게 꺼내곤 해요. 이럴 때는 도대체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그들이 참견하는 의도를 먼저 파악해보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그냥 단순한 관심이나 할 말이 없어서 이를 해소하기 위해 물어보는 것에서 그치는 상황. 두 번째는 물어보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강요하는 상황이에요. 결혼은 언제 할 생각이야? 와, 빨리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야? 는 엄연히 다르니까요. 사실 평소에 관심도 없다가 명절만 되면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는 친척들이나 오랜만에 만난 지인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 물어보는 경우는 그냥 단순히 할 말이 없어서 이런 걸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뭔가 큰일 난 것 같고 이 사람이 하는 말에 따라야 될 것 같은 그런 민감한 상황으로 인식할 필요 없이 오히려 아, 상대방이 지금 나한테 할 말이 없어서 굳이 이런 걸 물어보는 상황이구나 하고 생각하면 스스로가 느끼게 될 압박이 확연히 줄어들게 될 거예요. 하지만 두 번째의 경우처럼 상대방이 자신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경우라면 이건 얘기가 다르죠? 이럴 땐 확실한 자기 의견을 표현할 필요가 있어요. 자신에게 중요한 문제라면 그 결정권을 절대로 남에게 허용시켜선 안 돼요. 그들은 걱정을 가장한 참견만 하고 자신의 통제욕이 채워지지 않아서 그럴 뿐이지 그들은 절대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지도 당신의 인생을 대신 살아주지도 않아요. 다만 현실적으로 자신보다 윗사람이거나 자기 주장을 마음껏 펼치기 힘든 경우가 사실 많을 거예요. 이럴 때 정말 좋은 방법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상대방의 참견에 대해 어느 정도는 수긍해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빨리 취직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묻는 질문에 그쵸, 빨리 하면 좋긴 하죠 라고 말하는 거죠. 이러면 괜히 상대방의 자극을 받아 억지스러운 논쟁으로 이어지게 될 귀찮은 일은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자신의 의견을 살짝 섞어주는 거예요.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긴 한데 요즘 저뿐만이 아니라 취업이 엄청 힘들어져서 쉽지만은 않네요. 자신의 의견을 섞어주는 게 나 자신도 뭔가 찝찝하지 않고 상대방 입장에서도 앞으로 참견을 안 하게 될 확률이 높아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화제 전환을 하는 거예요. 똑같이 상대방에게 질문을 하세요. 화제가 전환될 수 있는 주제라면 무엇이든지 좋아요. 할아버지, 근데 임플란트 새로 하셨다던데 식사하는 건 좀 어때요? 상대방의 심기를 크게 건드리지도 않고 자신의 의견도 표출하고 이야기가 더 깊어지기 전에 다른 주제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나름 현실적이고 효율적인 방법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런 참견에 휘둘려 스스로를 향해 난 왜 이렇게 취직을 못할까? 난 문제가 있는 게 맞아. 와 같은 식으로 자신을 깎아내리지 않는 거예요. 주로 참견을 하는 윗세대와 저희들은 다른 세상을 살고 있어요. 취업과 결혼은 더 힘들어지고 있고 이는 통계적으로 봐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환경이 힘들어지고 바뀐 것일 뿐 당신에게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그럼 저는 또 나중에 찾아뵐게요.